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이제 가을 신상도 어 이제 계속 올려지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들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어 이제 여름 막바지 어 행사 세일 상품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물론 기존에 보셨던 언니들도 꽤 많이 계실 텐데 또 못 보셨, 못 보셨던 언니들을 위해서 또 이제 막바지 여름 세일이다 보니까 좀 최저가로 언니들 어, 가격을 많이 내려놨으니까 들어오셔서 어, 극소량 남아있고 또 낱장 남은 아이들밖에 없기 때문에 물건이 많이 없어서 언니들 어, 죄송하기도 하고 어, 또 막바지 최저가로 행사 세일을 하니까 들어오셔서 빨리빨리들 득템하세요. 먼저 제가 입은 일 번 티셔츠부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저는 지금 연 카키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가 연 카키 색상과 화이트 색상 이렇게 있어요. 면 소재인데 정말 여름에 너무 시원하게 잘 입어지는, 지금은 이렇게 하나만 입으시다가 이제 앞으로 가을이 되면 점퍼 안에 이너 티셔츠로 활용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루즈 핏하게 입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뭐 박스라서 통, 뭐 막 살이 쪄 보이고 <laughs> 체격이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의 박스티가 아니로 요렇게 해서 처럼 이렇게 착, 어, 쳐져서 어, 몸에 딱 감기는 그런 느낌의 스타일이라서 더해 보이지 않아요. 요런 느낌으로 입는 거고요. 소매 기장은 오백, 오부 기장 정도의, 어, 팔꿈치 살짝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요거 지금 언니 아직은 더우니까 이렇게 하나만 입으시다가 초가을 되면은 잠바 같은데 점퍼 안에 입으실 때 아니면 조끼 안에 조끼랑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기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요거 보시면 전체적으로 기본 스타일에 살짝 루즈 핏하게 나왔고요. 어, 그래서 요 밑단에 보시면 여기가 요렇게 키친 요리, 어, 도구를 요렇게 술을 자수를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가 딱 포인트를 줌으로 해서, 어, 밋밋하지 않고 카키색도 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살짝 포인트를 넣어주어서 어, 움직였을 때 살짝 살짝, 어, 요게 너무 없으면 또 너무 밋밋하니 그럴 텐데 또 이렇게 귀여운 요런 포인트를 하나 넣어주어서 또 요것 또한 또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고요. 요 카키 색상이 약간 연 카키라서 은은하니 굉장히 묘하게 색상이 되게 예쁘거든요. 어, 진 카키는 조금 여름에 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요건 살짝 연 카키 톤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은은하니 묘하게 색상이 되게 예쁘게, 어, 잘 해놨고요. 그다음 화이트 색상은 그냥 뭐, 어, 말 그대로 시원하면서도 그냥 화사한 느낌으로, 기본은 뭐 화이트 색상이니까 이런 것도 화이트 색상도 수량이 정말 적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저가일 때 구매해 놓으셨다가 언니들 이제 점퍼 안에 또 이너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오부터 팔십팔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얘는 폼이 이렇게 조금 여유롭게 나와서 이렇게 일 번 어, 피치 면 티셔츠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제가 입은 바지, 요거 지금 베이지, 어, 요거는 베이지 색상이고요. 저는 지금 카키 색상을 입었어요. 보시면 얘는 쿨 소재이고 정말 시원해요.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앞에 주머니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고무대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고, 얘는 밑단에 이렇게 핀딱 주름을 들어가 주어서 요 밑단이 정말 귀엽고 입었을 때 굉장히 귀여우면서 아주 편안해, 편안한 듯 그렇게 보이는, 아주 그냥 티셔츠 어떤 것에 매치해서 입으셔도 툭툭툭 시원해 보여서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어, 뒤태는 이렇게 깔끔해요. 어, 밑에 보시면 뒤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나왔고 앞에 포인트로 주머니와 밑단을 이렇게 핀탁 주름을 또 들어가게 해주어서 굉장히 또, 어, 뭔가 입었을 때 조금 특색 있는, 어, 과하지 않는 살짝 특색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이거 서머 쿨 바지고요. 주머니 요게 베이지 색상, 어, 약간 카키빛이 살짝 도는 베이지 톤이고요. 어, 베이지 색상. 그 다음에 저는 카키 색상을 입었어요. 제가 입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렇게 음, 고무밴드로 되어 있고 주머니가 이렇게 되어 있고, 밑단 한번 보세요. 언니. 밑단이 굉장히 핀딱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아 이건 눌러붙지 않고 너무 시원해서 어, 이런 거는 진짜 이렇게 최저가 행사 세일할 때 어, 구매해 놓으셨다가 언니들 편안하게 뭐 집 가까이 마실 가실 때 아니면은 뭐 어디 여행 가실 때 그냥 두루두루 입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언니 가격대가 좀 나갔던 옷이에요. 그래서 요거 좀 가격대가 있었던 옷이라서 지금 요렇게 어, 막판 이것도 수량이 극수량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 언니들 최저가로 올려드릴 때 빨리 득템하셔서 편안하게 또, 어, 초가을까지 잘 활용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 번이고요. 삼 번은 우리 정말 대박 대박 너무 많은 언니들이 사랑해줬던 후드 아이스 티셔츠예요. 요거는 정말 받아보시면 언니들이 퀄리티가 너무 좋다고, 어휴 너무너무 좋다면서 칭찬을 많이 해줬던 옷인데, 요게 지금 사이즈가 어, 엠 사이즈 오오육육 언니들 사이즈밖에 안 돼요. 라지 언니들은 사이즈가 마른 칠십칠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요거 지금 딱 요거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후드 쪽으로 그레이 톤으로 배색이 되어 있고 소매 밑단도 마찬가지고 또 하단에도 이렇게 배색을 넣어줘서 원단이 정말 시원하고요. 얘는 우리 운동하시는 골프 치는 언니들 뭐 아니면 안에 점퍼 안에 그냥 깔끔하게 후드 빼서 입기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 우리 짧은 팔도 나왔었고 긴 팔도 나왔을 때 요거 지금 저기 안쪽에 <laughs> 한 장 남아 있어서 요것도 최저가로 드리겠습니다. 언니 요거 정말 퀄리티 좋은 상품이었고요. 우리 마른 언니들이 정말 사랑을 많이 해줬던 언니들 많이들 소장하고 계실 텐데 요것도 못 보신 언니 한 장 남아있으니까 득템하세요. 사이즈 오부터 마른 칠십칠 언니들까지만 가능하세요. 어, 칠십칠, 통통 칠십칠 언니들은 사이즈가 작아요. 요렇게 요거 화이트 색상 요렇게 한 장 남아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그 다음 사 번. 사 번은 우리 요 블라우스 남바 요거 지금 블루 색상 한 장 남아있어요. 요것도 보면 소매 끝에는 요렇게 셔링으로 샤방샤방 해줬고요. 얘가 입으면 정말 깔끔하니 어 그냥 뭐 청바지 같은데 아니면 쿨 정장바지 요런데 그냥 어 하객용으로도 너무 좋고요. 아니면 뭐 종교활동 하시는 언니들, 뭐 직장 다니는 언니들 요거 지금 어 요것도 우리가 가격대가 조금 나갔던 옷이라서 요런 거 최저가 하실 때 요거 선정, 아, 득템하셔서 깔끔하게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퀄리티 너무 좋아요, 언니들. 약간 블라우스식의 어, 남방 스타일이라서 어, 그냥 무난하게 어디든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그런 블라우스 남방입니다. 요거 앞뒤가 살짝 언밸런스 기장이고요. 그렇다고 기장이 전체적으로 짧거나 길지 않아요. 소매 부분이 굉장히 셔링이 잡혀서 너무 여성스럽고 예뻐요. 카라로 되어 있고 깔끔한 요거가 지금 사 번 되어 있습니다. 블루 색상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은 우리 체크. 요거 레드 색상 요것도 지금 수량 없습니다. 어, 요거 레드 색상만 남아있고요. 요렇게 소매 부분에 리본, 리본으로 포인트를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어, 여성스러우면서도 귀여운 그런 스타일이라서 요거 지지미 소재예요. 구김 안 가고 빨래 뭐 후뚜루마뚜루 금방 마르고 그냥 요런 거는 반바지 같은 거 아니면 청바지에 아니면 백바지에 요렇게 그냥 입으시면 너무 깔끔하니 그냥 귀엽고 어, 요런 거 지금 요것도 지금 한 장인가 두 장 남아있어서 최저가를 드리겠습니다. 요거 입으면 너무 예뻐요. 사이즈 요거 오오육육 언니들까지만 추천해 줄게요. 칠십칠 언니들은 사이즈가 품이 어, 조금 음, 작을 것 같아서 오오육육 언니들 추천해 드릴게요. 요렇게. 요게 지금 오 번입니다. 오 번. 요거는 정말 언니들 안 하시면 제가 입으려고 찜해놨어요. 너무 예뻐요. 이거 반바지에 그냥 입으시면 시원하니, 어, 저는 요새 이렇게 레드 색상이 이상하게 자꾸 눈에 들어오고 예뻐, 예쁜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나이가 하나하나 들어가면 좋아했던 색상들이 또 변화가 되더라고요.
어, 저는 레드 색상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레드 색상이 참 예쁘고, 어, 자주 입게 되는 색상인 것 같아요. 요거 오 번입니다. 자, 육 번, 육 번도 요거 꽃 아사면 남방입니다. 요런 것도 언니들 이제 지금 이렇게 최저가로 구매해 놓으셨다가 요런 거 가을 되면은 안에 top 하나 입고, 어, 요렇게 해서 점퍼 안에 레이어드 해서 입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레이어드 해서 입기도 너무 좋고, 요것도 사이즈 뭐 오 언니들, 팔십팔, 마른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아사면 소재라서 소재는 정말 퀄리티가 좋고요. 등판도 이렇게 어깨 라인을 이렇게 모아서 핀턱을 놓, 아, 이렇게 어, 스티치를 해주면서 뒤에도 셔링셔링 주름을 넣어주어서 전체적으로 막 박스처럼 벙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어, 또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시원하게 잘 입어지는 요렇게, 어, 요거 어, 남방 블라우스입니다. 요런 것들 그냥 top 하나 입고 오픈하셔서 그냥 자켓대용으로 입으시다가 또 가을 되면은 안에 top 입고 요거 이렇게 살짝 두세 개 잠그시고 어, 점퍼에 이렇게 레이어돼서 입으셔도 너무, 어, 색감도 밝고 그래서 잘 매치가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음, 육 번 되겠습니다. 육 번. 요것도 지금 수량이 없어요. 언니들 예쁘다 생각하시는 분들 최저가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칠 번. 요거 요거 칠 번. 요것도 블루 색상. 어, 그냥 화사해요. 요거 화사하니 어, 약간 시크한 듯 굉장히 화사한 그런 느낌을 주는 남방 블라우스예요. 얘도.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하나 잘 입으시다가 요거 약간, 어, 블루 색상인 조끼 같은 거 가을 초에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어, 요것도 그냥 기본 스타일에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서 뒤에는 이렇게 샤방샤방 주름을 넣어주어서 여성스러움을 더해줬거든요. 요런 것도 수량이 없으니까 사이즈 오부터 칠십칠 언니들 들어오셔서 득템 꼭 하세요. 아사 소재입니다. 아사 면 소재. 소재는 정말 퀄리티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언니들 받아보시면 만족해 하실 그런, 어, 원단이고 또, 어, 또 굉장히 입었을 때 청바지 같은 데 매치해서 입었을 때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게 지금 칠 번입니다. 그 다음 팔 번. 팔 번은 요 린넨, 어, 린넨 가디건. 어, 요거는 오픈해서 안에 무슨, 어, 뭐 top 하나 입고 입으시면 요게 린넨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는 또 지금 최저가 이렇게 수량, 수량 없어, 없어서 어, 최저가를 드릴 때 구매해 놓으셨다가 또 지금 아직까지는 굉장히 덥거든요. 아마 여름이 구월 달까지는 계속 연결돼서 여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럴 때 구매해 놓으셨다가 그냥 요거, 어, 자켓대용으로 편하게 입으시다가 어, 뭐 내년에 또 여름에 또 저렴하게 구매하셨다가 내년까지 또 쭉 연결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린넨 소재의 네이비 색상 남아 있습니다. 요게 지금 팔 번이고요. 구 번은 지금 요렇게 요게 앞판과 뒷판이 원단이 조금 틀려요, 언니들. 뒤에는 면 소재에 요렇게 되어 있어서, 어, 요게 땀 흡수되면서 굉장히 뭐 요런 거는 앞판은 쿨 소재로 되어 있어서 요런 자수들이 또 포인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밑단이 이렇게 스트링끈으로 되어 있어서 요거는 길이라든지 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요거 지금 아이 색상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약간 베이지 톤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장 남아 있을 때 시원하게 잘 입어지는 그런 스타일의, 어, 티셔츠입니다. 요것도 지금 우리 언니들 많이들 사랑해 주셨는데 지금 색상 요거 지금 한 장 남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육육칠칠 언니들 정말 추천해 드릴게요. 요것도 가을에 이너 티셔츠로 받쳐 입기도 너무 좋아요. 요거 요게 지금 구 번입니다. 구 번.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은 이렇게 나염으로 되어 있는 이 블라우스인데요. 약간 요건 놀러 가실 때 너무 활용도 있게 잘 입어지고 또 사진 촬영할 때도 너무너무 예뻐요, 언니들. 요거 지금, 어, 행사 십 번입니다. 십 번. 요것도 지금 한 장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 정말 최저가로 언니들 제가 정말 원가도 안 되는 가격으로 드릴 테니까 요거 들어오셔서 눈여겨봤던 언니들 아니면 처음 보신 언니들 꼭 득템하세요. 요렇게 지금 이 바지랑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언니들. 요렇게 또, 어, 요 바지랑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요거 그래서 십 번 요렇게 되어요. 십 번요. 십일 번 요거 강아지 줄지입니다. 요거, 어, 요것도 지금 카키 색상 지금 요렇게 남아 있어요. 그냥 요 바지야. 요거는 조금 기장감이 그리고 긴 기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허리선까지는 내려오는 기장이라서 요런데 쿨바지 같은데 활용하셔서 그냥 요렇게 입으시면, 또 때로는 요렇게 언니들 반바지 같은 데라든지 요렇게 조금 짧은 기장 찾고 계신 언니들 요거 강추드리고요. 그냥 깔끔하면서도 요 강아지, 어, 그림 요 줄지가 너무 세련되고 멋스러워요. 요게 십일 번 카키 색상 지금 남아있어요. 요것도 수량이 없기 때문에 예쁘다 생각하시는 언니들은 들어오셔서 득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오부터 칠칠 언니들까지, 어, 요렇게 소매 기장도 이렇게 팔꿈치까지 내려오는 기장이에요. 요게 십일 번. 그 다음 십이 번은 우리 단추 가디건 요거 티셔츠. 가디건처럼 입어도 되고 티셔츠처럼 입어도 되는데 요것도 수량이 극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요것도 득템하세요. 요거 지금 단축으로 요렇게 되어 있지만 다 오픈이 되기 때문에 가디건처럼 이제 뭐 긴팔 안에 후드 빼서 레이어드해서 가디건처럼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지금은 이렇게 하나로 입으셔도 되어요. 이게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베이지 색상이에요. 베이지 색상은 은은하니 굉장히 세련된 그런 느낌의 색상이고 화이트는 그냥 깔끔한 색상이에요. 요것도 정말 어, 물론 기존에 요거는 행사 세일도 많이 진행했지만 어, 요게 조금 제가 거래처 많이 받아놓아 가지고 조금 요게 조금 수량이 조금 남아있는데 얘도 많지는 않아요, 언니들. 요거 득템하세요. 요거 정말 잘 입어지는 그런 요게 어, 요렇게 입으시면은 들러붙는 그런 소재가 아니고 굉장히 요거 어, 거칠지도 않지만 뭔가 표면적인 그, 어, 요렇게 바탕의 느낌이 어, 이렇게 어, 까실한 그런 느낌이지만 실질적으로 피부에 닿았을 때는 까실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요게 화이트 베이지, 요게 지금 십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우리 실캔 면 티셔츠 요거 주머니, 요것도 지금 카멜 색상만 있습니다. 카멜 색상. 이런 거 아이는 정말 기본으로 이제 가을이 되면 안에 이너 티셔츠로도 활용해서 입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 수량, 수량이 얼마 없고, 어, 요것도 언니들 우리 기존에 보셨던 언니들 꽤 많이 계실 텐데 요것도 지금 수량이 한 두 장 남아 있습니다. 언니들 요거, 어, 놓치셨, 놓치셨던 언니들 요거 꼭 득템하셔서 요거 가을까지 잘 입어지는 카멜 색상 너무 예쁜 색상이에요. 어, 약간 살짝 루즈, 루즈핏이긴 하지만 과하지 않아서 몸에 딱 실루엣이 뚝 떨어지는 그런 아주 기본적으로 가벼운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입으시다가 가을까지 이너 티셔츠로 활용하세요. 요게 십삼 번입니다. 카멜 색상. 그 다음에 십사 번 우리 요거 선글라스 티셔츠 놀러 갈 때 요것도 정말 많은 언니들 사랑을 주셨는데 요것도 지금 극소량 남아있어요. 요게 오렌지 색상, 그 다음에 요게 블루 색상. 어, 저는 요거 블루 색상도 너무 잘 입어지고 있는데 요렇게 그냥 뭐 청바지 같은데 요렇게 편안하게 그냥 입기에는 면 원단도 되게 소재가 좋기 때문에 요것도 사이즈 오오 칠칠까지 요거 블랙 색, 아니 블루 색상 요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 오렌지 색상도 굉장히 화사하면서 어, 굉장히 뭐랄까 화사하게 어, 좀 환, 활동감 있게 굉장히 보이는 요런 거, 막 기분이 칙칙하거나 뭔가 힐링하고 싶을 때 요런 색상 하나 딱 입으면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요런 포인트적인 색상으로 하나쯤 갖고 계시면 요것도 지금 최저가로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 언니들 드리겠습니다. 요거 오렌지 블루 색상 요게 지금 십사 번, 그 다음 십오 번 요거 고방 체크, 어, 리본 끈 블라우스예요. 얘는 보기보다 입으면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요거는 제가 육육칠칠 언니들 추천해 드릴게요. 마른 팔십팔 언니들까지.
어, 오 언니들은 여기가 조금 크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 육육, 어, 칠칠 언니들 꼭 득템하세요. 요거 뭐 구김 안 가고 요 지지미 소재라서 굉장히 시원하고 절대로 부한 느낌이 없어요, 언니들. 요거 입은 모습 궁금하신 언니들은 또 영상 날짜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소라 색상, 요렇게 소라 색상 지금 두 장 남아 있습니다. 요것도 최저가로 언니들 득템하세요. 요거 육육칠칠 언니들 추천해드려요. 요게 지금 십오 번 고방 체크 블라우스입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 십팔 번은 우리 언니 요거 우리 정말 초여름에 제가 진행했던 것인데 긴팔이에요. 근데 요게, 어, 보시면 약간 면과 린넨이 혼방된 거라서 요렇게 지금, 어, 좀 화사하게, 어, 요렇게 지금 최저가로 요거 지금, 음, 한 장인가 요거 있을 거예요. 어, 블랙톤에 이렇게 꽃가라가 되어 있지만 과하지 않으면서도 뭔가 얘도 입었을 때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도 시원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요런 거는 가을까지도 연결해서 그냥 긴팔이다 보니까 지금은 좀 접어서 또 여름에도 긴팔 찾고 계신 언니들 계시거든요. 또 원단이 두터운 그런 원단이 아니에요, 얘가. 그래서 시원하게 지금 잘 입으시다가 요거 뒤에도 셔링이 이렇게 잡혀져 있거든요. 요거 사이즈 오부터 우리 마른 팔팔 언니들까지 추천해 드려요. 요거 그냥 청바지 같은데 안에 넣어서 입으셔도 예쁘고요. 요런 거 굉장히 퀄리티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시원한 그런 느낌의 소재이기 때문에 요거, 어, 득템 하셨다가 언니들 뭐 가을에 블랙 조끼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되고, 요런 건 점퍼 안에 그냥 이렇게 좀 꽃가라가 조금 막 튀거나 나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화사한 그런 느낌으로 베이지 톤, 블랙 톤 그런 점퍼 안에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 긴팔입니다. 요게 지금 한 점 남아 있었어요. 요게 지금, 어, 십육 번, 십육 번. 그 다음에 우리 십칠 번. 요거 기본 U자티인데 골지예요. 골지. 요 브라운 색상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요거를, 요런 걸 언니 빨리빨리 득템하세요. 이제 가을이잖아요. 자켓 안에, 그 다음 뭐 점퍼 안에 그냥 기본 이너 티셔츠로 딱 좋은 색감도 딱 가을에 맞는, 어, 브라운 색상입니다. 요것도 지금 한 장 남아 있어요. 요것들은 언니들 안 하시면 제가 또 잘 입어볼게요. <laughs> 물론 저도 입고 있지만, 어, 요거는 뭐 두 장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 골지예요. 골지. 요렇게 원단도 되게 좋고 살짝 많이 파인 게 아니고 요렇게 U자로 여기 목, 맥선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맥선이에요. 요거 지금 사이즈 오오육육 언니들 추천해드려요. 어, 마른 칠칠 언니들까지 요거 브라운 색상 한 장 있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십팔 번 치마.
치마 요거 먹색이에요. 먹색. 어, 양사방이 고무줄 밴드로 되어 있고요. 요렇게, 어, 롱 기장에 뒤에는 이렇게 또, 어, 트임이 있어서 요런 거는 이제 요거 원단이 되게 도톰해서 가을까지 쭉 연결해서 그냥 치마 대용으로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그냥 기본 티셔츠 같은데 레이어드해서 받쳐서 입으시고, 요 치마 요거 사이즈 오부터 칠칠까지 가능합니다. 여기 십팔 번이에요. 요 치마 입으면 굉장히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여서 요것도 이제 가을까지 연결해서 쭉 잘 입어지는 그런 치마라서 요거 십팔 번이에요. 주머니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다음 줄지가 딱 세로로, 어, 되어 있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고, 얘는 위쪽, 어, 상의 티셔츠를 잘 맞춰 입으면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아요. 블랙이나 먹색이나 베이지 톤에 맞춰서 입으시면 그냥 뚝 떨어지면서 날씬해 보이는 그런 스커트예요. 요게 십팔 번이고요. 그 다음 십구 번 요거 면바지 블랙 면바지 사이즈 오부터 칠칠까지 고무밴드로 되어 있으면서 옆에 주머니 있어 살짝 배기 핏인데 과하지 않아요. 요런 스타일의 그냥 편안한 듯 하면서도 기본 스타일을 찾고 계신 언니들 요거 블랙 살짝 배기 핏입니다. 요거 꼭 득템하세요 언니들. 요게 십구 번. 어, 뒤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힙도, 어, 마른 언니나 뭐 체격이 있으신 언니들도 힙선을 다 이렇게 주머니로 커버해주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기본이지만 깔끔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언니들 이제 여름 행사 세일 상품 오늘이 마지막 영상이고요. 어, 그동안 언니들이 또 구미 아는 언니, 어, 이렇게 옷들을, 여름 옷들을 또 많이 많이 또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어, 요 마지막 행사 세일 상품 영상으로 좀 일주일간 팔월 말까지 조금, 어, 충전의 <laughs> 시간을 갖도록 좀 쉬면서, 어, 구월 신상부터 또, 어, 어떤 옷을, 어, 해야 언니들이 정말 사랑 많이 해주시고 예쁜 옷들을 또 바잉을 할까 또 그런, 어, 어, 생각도 좀 하면서 조금 쉬다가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일일부터 구월 달부터 예쁜 가을 신상품으로 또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어, 그동안 언니들, 어, 늘 감사했고요. 오늘도 행사 세일품, 어, 세일 상품이 얼마 없기 때문에 꼭 득템하시고요. 어, 또 가을 구월 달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또 좀 더 변화되고 좀 더 성숙한 그런 구미 아는 언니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